수도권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이어지면서 정부가 수도권의 거리두기 단계를 가장 높은 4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오늘 0시 기준 1,615명, 지난해 코로나19 첫 감염 이후 또 최대치입니다.
수도권을 관할하는 4개 교구는 모든 미사를 비대면으로 전환하고 모임을 금지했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누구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 신소재입니다.
아, 네, 신소재요?
네네네.
아, 어쩐 일로 저에게 전화를 주셨나요?
아, 네. 아, 요즘에 다시 코로나 심해졌잖아요. 그래서 미사도 또 공동체 미사가 중단이 되고 몸도 마음도 조금씩 지쳐가시지 않나 해서 연락드렸어요.
아, 어떻게 아셨어요? 너무 힘들어요, 요즘. 올해쯤이면 나아질 줄 알고 해외여행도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점점 지쳐가나요.
아, 그래서 저희가 해외여행까지는 좀 아니고 코로나로 지친 모든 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준비를 좀 했습니다.
갑자기요? 그냥 무료로 준다고요?
네, 무료로 드릴게요.
혹시 보이스피싱 아니시죠?
아유, 절대 아니죠.
아유,
주교회 홈페이지에 가서 보세요.
뭘 보시죠?
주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laughs> 인명록을 찾아볼 수 있어요.
아, 네, 신부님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제 이름 꼭 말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저는 믿어요.
그렇죠?
네.
보지 않고도 믿는 자는 행복하다라고 말했으니까요.
행복하다. 혹시 토마스신가요?
토마스, 맞아요.
저도 토마스예요.
그래요?
저도 그 구절 좋아하거든요. <laughs>
<laughs> 그럼 우리 믿읍시다.
네. 아, 그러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뭔지?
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하느님의 말씀이 일상에서 힘이 되길 바라며 신소재 신부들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방금 보신 말씀 카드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떻게 받냐 하냐면 일단 저한테 돈을 보내주시고
이 뭔 개소리야?
네. 그럼 국민은행 계좌번호를 알려드리면 일단 여기 장난이고요. 댓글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개개인 분들한테 보내드리면 좋은데, 정말로 참 좋은데 저희가 한 명 한 명한테 보내드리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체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느 성당 청년회, 어느 성당 중고등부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을 다는 방법은 옆에 있는 것처럼요, 도로명 주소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택으로는 하지 말아주시고 성당 주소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외 배송은 저희가 좀 힘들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이 어려운 시기에 힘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화이팅! 아, 활동하시는 단체가 없다고요. 이번 기회에 좀 어디 단체에 소속이 되어서 함께 신앙생활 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비대면 시대에도 언제나 하느님이 우리랑 함께 하신다는 거 기억하면서 힘내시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 끝.
아, 네, 이면택 신부라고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거기 CBCK 들어가서 인명록 보시면은 네,
아, 잠시만요. 아, 있네요.
네, 토마스요.
세례명이 어떤 게 여쭤봐도 될까요? 맞네요.
아, 혹시 지금 받으신 청년회장님도 토마스신가요?
신소재 맞으시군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 믿음이 어쩐지 없더라고요.
<laughs> 아, 맞아요.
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